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SMWP 기본교육 3회차 애니메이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애니메이션 기능으로는 색상 변경하기 애니메이션, 크기 변경하기 애니메이션, 이동효과 애니메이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목록에서 교육을 클릭 후 지난 시간에 생성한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하여 프로젝트 설정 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설정 창에서 페이지 관리 클릭하여 어제 만들어 놓은 메인 페이지를 더블 클릭으로 실행해 줍니다. 화면을 더블 클릭하여 2D 그래픽 설정 편집기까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component에서 둥근 사각형을 선택한 후 화면과 동일하게 가져와 줍니다. 속성 선택 후 브러쉬에서 둥근 사각형의 색깔 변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component에서 텍스트 객체 선택하여 화면에 가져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객체 선택 후 속성에서 글자 크기, 색깔, 텍스트 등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사각형과 텍스트 객체를 각각 선택 후 그룹화 기능으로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에서 사각형 객체를 화면에 가져와 색상을 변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화면과 같이 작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속성 관리 창에서 태그 버튼 클릭하여 새로운 태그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변경 버튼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클릭 후 마우스 Left Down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태그 버튼 클릭하여 새로 만든 페이지 태그 SW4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동일하게 스크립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On 버튼 설정과 동일하게 Left Down 기능을 클릭하고 SW4 태그를 가져와 줍니다. 화면과 동일하게 스크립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 설정이 끝났으면 색상 변경 애니메이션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사각형 더블 클릭하여 편집창을 열어줍니다. 플러스 버튼 클릭 후 속성 브러쉬를 선택해줍니다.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여 페이지 태그 SW4를 가져와 줍니다. Descript 값 선택해준 후 하단의 설정에서 True 효과에서 색깔을 지정해줍니다.
두 번째 사각형 객체를 더블 클릭하여 편집창 이동 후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속성에서 펜을 선택을 한 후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여 페이지 태그 SW4를 가져와 줍니다. Descript 값 선택해준 후 하단의 설정에서 True 시 효과에서 색깔 및 너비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텍스트 색상이라는 글씨를 더블 클릭하여 편집창 이동 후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속성에서 텍스트 브러쉬 선택한 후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여 페이지 태그 SW4를 가져와 줍니다. Descript 값 선택해준 후 하단의 설정에서 True 시 False 시 효과에서 색깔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마친 후 저장 및 끝내기를 통해 편집기 화면을 빠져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설정창에서 실행을 누른 다음 아이디 패스워드 로그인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행된 화면에서 On, Off 버튼을 눌러 색상이 잘 변경되는지 확인해 줍니다. 다시 프로젝트 설정창에서 메인 페이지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 후 2D 그래픽 화면 편집기로 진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크기 변경 애니메이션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둥근 사각형, 직선, 타원, 텍스트 객체를 이용하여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화가 끝났다면 페이지 태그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가 위로 향한 객체를 더블 클릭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클릭 후 마우스 Left Down 설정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태그 목록에서 스케일 태그를 선택 후 화면과 같이 스크립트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를 일씩 증가시키는 스크립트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화살표가 아래로 향한 객체를 화면과 같이 스크립트 작성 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를 일씩 감소시키는 스크립트입니다. 태그 값을 화면에 표현하기 위해 텍스트 객체를 더블 클릭하여 아날로그 값 출력 기능을 클릭해줍니다. 페이지 태그에서 스케일 태그를 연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로 긴 사각형 객체를 더블 클릭하여 연결창에서 수평 스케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태그에서 스케일 태그를 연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동일하게 스케일 유형, 센터 설정 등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로로 긴 사각형 객체를 더블 클릭하여 연결창에서 수직 스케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태그에서 스케일 태그를 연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동일하게 스케일 유형, 센터 설정 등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저장 및 끝내기로 2D 그래픽 편집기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편집기에서 저장 후 이미 실행된 화면이 있다면 새로 고침 버튼으로 수정사항 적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버튼을 눌러 사각형 객체들이 크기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어서 이동 효과 애니메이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component에서 이미지 객체 클릭 후 화면에 가져와 줍니다. 상세 설정에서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Load 버튼 클릭 후 준비한 이미지를 가져오게 하여 추가하게 해줍니다. 추가한 이미지를 선택 후 확인 버튼 눌러 화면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객체 선택 후 회전 설정으로 객체의 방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박스 이미지도 가져온 뒤 화면과 같이 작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화가 끝났다면 페이지 태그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ED 그래픽 화면의 빈 곳 바깥쪽을 클릭하고 연결 탭에서 실행 시 스크립트 창을 열어줍니다. 페이지 태그 move를 가져와 줍니다. 화면과 같이 스크립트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리셋 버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창에서 마우스 Left Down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태그 Move를 가져와 줍니다. 화면과 같이 스크립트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텍스트 더블 클릭하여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창에서 값 출력 아날로그 출력을 클릭해 줍니다. 페이지 태그 Move를 가져와 줍니다. 화면과 같이 설정 후 확인을 눌러줍니다. 리셋 버튼 밑에 위치해 있는 박스 이미지 객체를 클릭하여 속성에 표시되어 있는 XY 좌표의 위치를 기억해 둡니다. 박스 객체를 컨베이어 끝에 이동 후 동일한 방법으로 XY 좌표의 위치를 기억해 둡니다. 현재 X축으로 263 좌표 이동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박스 객체를 최초의 위치로 되돌려줍니다. 애니메이션 작화에 따라 저와 수강생 여러분의 좌표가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계산하시길 바랍니다. 세로 컨베이어 박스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연결창에서 이동 수평 이동을 클릭해줍니다. 페이지 태그 Move를 가져와 줍니다.
입력창에는 태그의 최대 입력값을 설정해줍니다. 수평 이동거리에는 실제 좌표 이동 수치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수직으로 긴 컨베이어 벨트 위에 있는 박스 임의 객체를 클릭하여 XY 좌표의 위치를 기억해둡니다. 박스 객체를 컨베이어 끝에 이동 후 동일한 방법으로 XY 좌표의 위치를 기억해둡니다. 현재 Y축으로 204 좌표 이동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박스 객체를 최초의 위치로 되돌려줍니다. 가로 컨베이어 박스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연결창에서 이동 수직 이동을 클릭해줍니다. 페이지 태그 Move를 선택해 가져와 줍니다. 입력창에는 태그의 최대 입력값을 설정해줍니다. 수직이동거리에는 실제 좌표 이동 수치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설정이 끝났으면 저장 및 끝내기 버튼으로 2D 그래픽 편집기 빠져나와 줍니다. 페이지 편집기에서 저장 버튼 클릭 후 실행된 화면에서 새로 고침해주어 이동효과 애니메이션이 잘 실행되는지 확인해봅니다. 오늘은 색상 변경, 크기 변경, 이동효과, 애니메이션 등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색상 채우기, 회전효과 애니메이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